자, 저 보호수 너머에 오늘의 집, 저 산 아래 있네요. 약간 밤색 지붕, 경량 철골 구조로 지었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영덕 중개사입니다. 마른 장마가 이어지다 보니까 많이 덥습니다. 비는 안 오고 날씨는 흐린데 푹푹 찝니다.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좀 살짝 불어줘서 덜 덥긴 한데 비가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문한 곳은 월롱면 능산리. 여기도 사무실에서 되게 가까워요. 파주역에서 한 5분 정도 오면 능산리. 또 여기 바로 서울문산간 고속도로가 입구 쪽에 있다 보니까 고속도로 산단 IC가 가깝죠. 산단 IC에서 직선거리로 1km 정도 이내에 있는 능산리를 방문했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죠. 옥수수도 아주 잘 됐네요. 나무 하나에 옥수수가 2개, 3개씩 달렸네요. 우리 집 옥수수는 왜 하나씩밖에 안 달려있죠, 근데? 보호수 같아요, 저것도. 능산리에 보면 오래된 나무, 그러니까 예전부터 여긴 마을이 오래된 마을이죠. 마을 공터에 이렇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 은행나무가 어마어마한데요.
한번 볼까요? 82년도에 지정을 했는데 파주시에서 82년도에 460년, 500년 됐네 이제. 500살 된 은행나무 능산리에 아주 멋집니다. 자, 오늘 방문할 집은 저 산 밑에 오봉사, 저기 약간 황토색 지붕, 남향에 아주 양지바릅니다. 저 집을 보러 왔죠. 주변에는 뭐 문화재 이런 유적지들도 있네요. 오봉사라는 절이 있네요. 청풍김씨 열녀비 오리 전문점 있고. 자, 이렇게 이제 보호수를 지나서 오늘의 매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농 폐기물 및 쓰레기 소각 금지, 적발 시 최대 100만원 과태료. 태우지 말라는 거죠. 산불이 하도 많이 나니까 위험합니다. 자, 진입로는 교행은 안 되지만 뭐 큰 차, 버스도 지나가겠네요. 넓어서 좋습니다. 진입로가. 입구 쪽에는 태양광 발전소가 있네요. 남향으로 배치를 잘 했습니다. 여기는 근데 희한한 게 비닐하우스 안에다 모내기를 해 놓으셨네. 아, 드문 케이스인데요. 길 옆에는 또 양쪽으로 배수로가 확실하게 돼 있네요. 아, 갈수록 우리나라도 이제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배수로 관리가 절실합니다. 이쪽 터들이 집터로는 아주 좋네요. 야산을 등지고 남향에 자리 잡은 능산리. 이쪽도 저기서 바로 들어오는 길이 있고, 자, 오늘의 집은 이쪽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 동네가 아주 예쁩니다. 능산리는. 배나무에다 이렇게 봉다리 다 씌우셨네. 아, 우리 밭에 있는 배나무에도 씌워야 될 것 같습니다. 봉지를.
오늘의 집 도착했습니다. 102호, 103호, 101호는 어디 있을까요? 101호. 전면에 이제 이렇게 주차장이 아주 넓습니다. 차량 3대 이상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또 이런 시크릿 공간이 있었네요. 관리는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풀 좀 싹 비워야 될 것 같고 아깝습니다. 이런 공간을 활용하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은데, 바로 산 밑에 있네요. 계단도 있는데 이쪽에 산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네, 이쪽엔. 아이고, 여름이다 보니까 이건 뭐 풀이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천막을 좀 씌우면 이 공간도 좋을 것 같은데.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102호 하나 비어 있네요. 이렇게 중문은 돼 있고, 세탁기, 냉장고, 싱크대, 전자레인지, 밥솥 다 있네요. 옵션이 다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빔 프로젝트인가요? 저건 영화 보라고, 이렇게 에어컨 있고, 자, 여기 이제 안방이 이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목욕탕, 목욕탕 상당히 큽니다. 거실이 좀 좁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작은 방, 북쪽으로 창문이 돼 있고요.
이거랑 똑같은 가구가 세 가구가 있는 거죠. 현재는 자, 한 개 호실은 정상적인 장기 월세가 되고요. 또 한 개 호실은 열흘 살기 아담한 주택 투룸이 3개가 이렇게 있는 거네요. 아, 이쪽에도 이제 복숭아나무 같은 거 하나 있고, 또 도시가스가 들어왔네요. 이 집도 세 가구니까 계량기 3개, 심야전기 계량기가 있네요. 여긴. 월롱면 능산리에 있는 다가구 주택, 세 가구 살 수 있는 미니 투룸이 세 가구가 있는 다가구 주택 매물 둘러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